안녕하세요. 네, 추석 명절 잘 보내셨어요? 오늘은 또 이렇게 자리를 살짝 바꾸어서 이렇게 거꾸로 한번 서봤어요. 여러분 어떠세요? 괜찮으세요? 자, 이번 추석에는 여러분들 고향에 가셔서 옛날 같으면 뭐 첫사랑도 만나보고 또 뭐 둘째 사랑도 만나보고 또 옛 친구 만나서 이렇게 정담을 주고받는 이런 시간이 기대한 만큼은 못됐으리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오늘은 첫사랑에게라는 노래로 여러분과 함께 첫사랑이 풋풋했던 그 시절로 돌아가 보시길 바라면서 함께 가실게요. 자, 가사를 음미해 보시면 너무 절절합니다.
단발머리 소녀만 기억하고 싶. 잘 산단 소식 거기까지만. 아이는 몇을 뒀는지 어디서 어떻게 사는지 난 모르고 싶소. 수줍던 소녀의 붉은 입술 그날 입맞춤 거기까지만. 얼마나 변했는지 나처럼 늙어가는지 난 모르고 싶소. 소녀에서 여인으로, 소년에서 사나이로, 우린 그렇게 세월을 건너 건너왔지만 미련은 건너지 못해. 왜 하필 첫사랑으로 왔소? 뭐가 그렇게 많이 급했소? 다음 생은 다음 생은 천천히 오시게나 내 마지막 사랑으로. 소녀에서 여인으로 소년에서 사나이로 우린 그렇게 세월을 건너 건너왔지만 미련은 건너지 못해. 왜 하필 첫사랑으로 왔소? 뭐가 그렇게 많이 급했소? 다음 생은 다음 생은 천천히 오시겠나 내 마지막 사랑으로. 다음 생은 다음 생은 천천히 오시겠나 내 마지막 사랑으로.
네, 이 노래는 제가 부를 때마다 수업을 하기도 했지만 부를 때마다 굉장히 절절함이 느껴집니다. 왜냐하면 첫사랑을 못 잊어가지고 지금 현재 결혼 생활을 하면서도 그 첫사랑에 대한 풋풋함, 그런데 그 대상자에 대한 풋풋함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풋풋했던 시절 18, 19, 20살의 그 나이대에 그 추억을 생각하지 않나 싶어요. 그런데요, 남자들은요, 어떤 여자를 제일 이뻐하는지 아세요? 여러분 마음속에 처음 본 여자를 제일 이뻐한답니다. 그래서요, 바람 피는 남자 보세요. 보시면 꼭 본처보다 이쁘다, 못생겼다? 못생겼다. 혹시 여러분 마음속에 아, 우리 남편이 바람을 폈을까 안 폈을까 생각을 한다면 내가 이쁘냐 안 이쁘냐에 대한 기준을 세우시면 돼요. 내가 이쁘면 분명히 남편을 바람을 폈을 것이고, 그럼 이렇게 반대로 생각을 하면 내 남편이 바람을 폈다 하면 어떻게? 내가 이쁘다, 이쁜 게 죄다. 그러니까 남편이 바람을 핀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요, 너무 생각이 달라집니다. 이렇게 생각하는 것과 말하는 것도 관점을 살짝 바꿔서 생각하시면 훨씬 덜 억울해요. 아우, 내가 이쁜 게 죄지 뭐. 어떻게 남편이 바람을 폈으면 퉁치고 살자. 이렇게 되면 되는데요. 그 첫사랑에 대해서 이 풋풋함이 있는 반면에 남자들은요, 또 이 A라는 여자를 만나서 사랑을 하면 뭐예요? 그게 첫사랑이 되는 거예요. 이 여자와는 처음 사랑이니까. B라는 여자를 만나서 사랑을 해도 역시 첫사랑이 되는 거예요. B라는 여자와는 또 첫사랑이니까.
C라는 여자, D라는 여자를 만나도 계속 그 여자와는 첫사랑이 되는 겁니다. 네, 한 번은 이렇게 여자와 남자의 대화 속에서도 그래요. 모든 여자들은 내 이 남자의 마지막 사랑이길 바라고, 모든 남자들은 내가 이 여자의 첫사랑이길 바란대요. 근데 첫사랑이길 바라면서 얘기를 하는 거야. 야, 나는 옛날에 사귈 때 여자를 A, B, C, D, E까지 5명이 있었는데 넌 몇 명이 있니? 그러면 앙큼한 여자는 나는 하나도 없다고 요렇게 얘기해야 된대. 또 그냥 성격이 쿨한 나 같은 사람은 아이, 2명 있었나 이렇게 얘기하면 그때 이제 잘리는 거야. 그 남자한테는. 그죠? 그렇게 되는데 어떤 또 so cool, 더 so cool한 여자는 어떻게 얘기해? 야, 얘기해봐. 괜찮아. 오늘은 내가 다 용서해줄게. 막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어떻게 해요? 아니, 좀 가만히 있어봐. 내가 세어보고 있는데 자꾸만 헷갈리게 말 시키지 말고 좀 가만히 좀 있어봐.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바로 잘리는 거죠. 그래서 이러한 감정들을, 첫사랑에 대한 감정들을 여러분 느껴보시는데, 카사노바나 플레이보이도 그렇잖아요. 어떻게? 이 여자를 만났을 때 내 감정에 충실한 거야. B라는 여자를 만났을 때 충실한 거야. 그래서요, 오늘은 이어서 카사노바라는 노래를 한번 가볼게요. 신나게 갑니다. 자, 리듬 타시면서. 자,
누가 누가 어서 나 좀 말려줘요. 그녀 때문에 정신을 차릴 수 없어. 멀리 바라만 봐도 한눈에 쏙 들어오는 너, 오늘 하루만 같이 있어줘. 어, 사랑해 사랑해 그녀가 날 보래요. 아무래도 내가 마음에 들었나. 아, 사랑해 사랑해 결국 고백했지만 그녀 한마디 애인 있어요. 어느 왕이야 나 어서 체념하고 돌아가자. 그게 진정한 카사노바야.
리듬 하면서.
둘, 셋, 넷. 누가 누가 어서 나 좀 알려줘요. 그녀 때문에 정신을 차릴 수 없어. 멀리 바라만 봐도 한눈에 쏙 들어오는 너. 오늘 하루만 같이 있어줘. 어어어 사랑해 사랑해 그녀가 날 보내요. 아무래도 내가 마음에 들었나. 사랑해 사랑해 결국 고백했지만 그녀 한마디 애인 있어요. 오늘 광이야 나 어서 체념하고 돌아가자. 그게 진정한 카사노바야. 오늘 광이야 나 어서 체념하고 돌아가자. 그게 진정한 카사노바야. 그게 진정한 카사노바야.